쉰하나, 쉰둘, 쉰셋, 쉰다, 쉰여섯, 쉰일곱, 쉰여덟, 오십일, 오십일, 오십이, 오십삼, 오십사, 오십오, 오십육, 오십칠, 오십팔, 오십구, 사십, 사십일, 사십이, 사십사, 사십사, 사십오, 사십육, 사십칠, 사십구, 오십, 오십일, 오십이, 오십삼, 오십사, 오십오, 오십칠, 오십팔, 오십구, 육십, 육십일, 육십이, 육십삼, 육십사, 육십오, 육십육, 육십팔, 육십구, 칠십, 칠십일, 칠십이, 칠십삼, 칠십사, 칠십육, 칠십칠, 칠십팔, 칠십구, 팔십, 팔십일, 팔십이, 팔십삼, 팔십사, 팔십오, 팔십육, 팔십칠, 팔십팔, 구십, 구십일, 구십이, 구십삼, 구십사, 구십오, 구십육, 구십칠, 구십팔, 구십구, 백, 백하나, 백둘, 백세, 백네, 백다, 백여, 백여덟, 백아홉, 백이십, 백일, 백이, 백일, 백이십, 백이십일, 백이십이, 백이십삼, 백이십사, 백이십오, 백이십팔, 백이십구, 삼백, 삼, 이백, 이백삼십, 육십, 삼십, 삼십,
몇 번 했어?
백사십, 백사십오, 백삼십육, 백사십칠, 백팔, 백오십, 백오십일, 백오십이, 백오십삼, 백오십사, 백오십오, 백오십팔, 백육십, 백육십일, 백육십이, 백육십사, 백육십팔, 백육십팔, 백칠십, 백칠십일, 백십이, 백십삼, 백삼, 백십사, 백팔십, 백팔십일, 백팔십이, 백팔십사, 백팔십삼, 백팔십오, 백팔십육, 백팔십팔, 백구십, 백구십일, 백구십이, 백구십삼, 백구십삼.
이제 몇 개 줄 거야?
너 이백 개 못했잖아.